안녕하세요, 하유입니다. 제가 Q&A를 한다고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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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. 질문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첫 번째 질문이네요. 밤에 영상들을 처음 접하고 꽂혀서 얀데레 2편과 생일 선물 P편을 들으면서 궁금했는데 뺨을 때리시는 건가요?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아니요. <laughs> 소리가 뺨을 때리는 소리 같나? 막 때리는 소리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걸 알려줘야 하나? 여기서 공약 하나 걸죠. 만약에 1000명 찍으면 때리는 소리의 정체를 밝히겠습니다. 두 번째 질문. 영상 제작할 때 자괴감 안 드나요? 막 되게 심한 것 말고는 다 자괴감이 안 들어요. 예. 세 번째 질문. 왜 이름이 하유인지, 날 얼마나 좋아하는지, 오픈 채팅방 개설 생각 없는지. 이름이 뜻이, 제가 사실 하얀 우유를 되게 싫어해요. 되게 싫어하는데, 그래서 그냥 하유로 지었고요. 그리고 난 너 되게 많이 좋아해. 그리고 오픈 채팅방 개설 생각은 없어. 없어요. 그 다음에 이게 네 번째 질문인가? 뭐지? 네 번째 질문. 아닌가? 세 번째 질문이구나. 하유님 나이 어떻게 되시나요? 나이는 아직 비공개로 활동하고 있어요. 누나한테 엉덩이 맞는 동생 해주실 수 있나요? 네, 가능해요. 근데 제가 이 문제가, 저는 식구를 안 걸려고 하는데 유튜브에서 식구를 겁납니다. 그런 아이디어는 주로 어디서 얻나요? 아이디어는 그냥 저가 생각하거나 다른 분들 유튜브 주제 보면서 얻습니다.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 그냥 저거 ASMR 재밌겠다 라고 생각하다가 나도 해볼까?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나서 유튜브를 딱 했어요. 처음 올리게 된 계기는 뭔가요? ASMR을 저와 옛날에 주로 듣던 거여서. <laughs> 후배 컨셉 하실 생각 있나요? 네, 있습니다. 팬호칭은 어떻게 정할 것인지, 저와 초코우유를 좋아하니 초유로 하겠습니다. 우리 초유들. <laughs> 트위치 하실 생각 있나요? 아직 없습니다. 트위치 방송하실 계획 있으신가요? 이것도 똑같은 질문이네요. 아닙니다. 없어요. 아직까진 없어요. 왜 이리 목소리가 예뻐요? 저는 제 목소리가 이상하다 생각하고 주변인들도 아, 제 목소리 진짜 이상하다 이래서 이상하다 믿고 있었는데 아닌가? <laughs> 뭐하고 지내시나요? 요즘엔 그냥 뭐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. 팬분들 주 연령층이 궁금해요. 모르겠네요.
얀데레 시리즈는 언제까지 하실 건지, 할 수 있을 때까지. 즐겨보는 유튜브 컨텐츠가 따로 있으신가요? 저는 밈이나 ASMR을 많이 듣죠. 네, 남자 ASMR. <laughs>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, 키는 얼마나 크신지, 이상형은 뭔지. 나이는 아직 비공개고, 키는 작고, 이상형은 목소리만 개 좋으면 개 좋아요. 영상을 다시 올리신 이유가 뭔가, 학생인가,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올릴 건가, ASMR만 할 건가, 불알이 몇 개세요? 저 기억나세요? 왜 일본에서 따로 옮겼나요? 일단 영상을 다시 <laughs> 올린 이유는 없고, 네, 학생이에요. 앞으로도 뭔 일 없음 계속 올릴 거고 ASMR만 할 거예요. 그리고 뒤질래 너? 나 연계야. 나 여자라고. 응, 너 완전 기억나. 일본 계정에서 경고가 두 번째라서 일본 계정을 따로 옮긴 거예요. 스푼에서 방송할 계획은 있으시며 현실에서도 얀데레인가요? 스푼에서 옛날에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현실에서는 얀데레까진 아니더라도 집착이 좀 심한 편이에요. 유튜브에서 다른 주제로 영상 올리실 계획 있으신가요? 없습니다. 하유님, 주로 녹음은 어디서 하나요? 집에서요. 유튜브 다시 복귀 완전히 하신 건가요? 네. 왜 이렇게 섹시하신지. <laughs> 나 섹시하다는 분 진짜 처음 봤는데? 얀데레 뱀파이어 찍어주쇼! 헐, 이분 진짜 콘텐츠 대박 잘 만든다. 근데. 헐, 대박. 어떻게 하셨어요? 나 진짜 신기해서 그래. 자, 그럼 이제 마치겠습니다. 빨리 끝났네요.